출애굽기 23장 14절부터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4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아멘. 2020년 한 해는 그야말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의료적으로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그리고 또 정치 외교적으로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지금은 코로나 19 변이종까지 생겨서 겨우 개발된 백신이 효과가 없을까 봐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큰일 나겠다 싶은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3대 감사 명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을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3대 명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때가 언제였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애굽에서 해방되지 않은 때 모세가 애굽에 9가지 재앙을 내려도 애굽의 바로왕이 꼼짝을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지 않아서 이제 하나님께서 10번째 재앙인 장자를 죽이는 그러한 재앙을 시작하려고 하는 때였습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이 되지 않아서 여전히 불안하고 두려운, 아니 아직도 노예 생활을 벗어나지 않은 때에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애굽의 그 장자를 치시겠다고 그렇게 명령을 해서 이스라엘 집집마다 어린 양을 잡아서 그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서 죽음의 신이 지나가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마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찬가지로 혹여라도 장자인 내가 죽지 아니할까, 우리 집에 장남이 장녀가 아니면 우리 집안의 그 첫 번째 가축들이 역시 죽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유월절 감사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그 아직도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애굽의 땅에서, 그리고 이제 온 천지의 모든 사람들이 그 장자가 죽어서 곡하는 소리가 주변 사방에서 들려올 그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여러분이 감사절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둘째로 이제 막 출애굽해서 3개월이 지나서 시내산 광야에 도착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앞으로 거의 40년을 광야에서 지내야 되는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맥추절과 수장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밀과 보리를 처음으로 추수한 것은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막 들어가던 그때였습니다. 이제 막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런 그들에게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그 첫 번째 그 밀 추수를 가지고 앞에 감사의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과 전쟁을 하면서 이제 가나안에 정착을 해야 되는데, 그러는 와중에 또 농사를 지어서 밀 연말에 그 보리와 밀을 추수해서 창고에 곡식을 저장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연말에 반드시 수장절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명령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3대 감사 명절은 아직 출애굽하기도 전에, 아직 첫 번째 보리의 추수를 하기도 전에, 아니 40년 광야를 이제 시작하기도 전에 말이죠. 더 나아가서 그 가나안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가나안 일곱 족속들과 전쟁을 하면서 또 그곳에 정착하기 위해서 밀과 보리의 농사를 지으면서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야 되는 그런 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명령을 하셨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현실성도 없는 것 같고, 또 그 힘들고 어려운 그런 불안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배려도 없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강제적인 명령들 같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3대 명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키면 더욱 복을 받게 될 것이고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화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감사 명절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애굽의 장자들은 다 죽었지만, 애굽의 그 가축들의 첫 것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죽지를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의 가축들의 첫 번째 난 것들도 죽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 자신들을 살려주시고 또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명절을 지키면서 자기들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절을 지키는 것은 마땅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광야 40년을 지냈지만 결과적으로 그들은 광야 40년 동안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어느 것 하나도 부족함이 없이 먹고 마시고 입고 지내었습니다. 아침에는 하늘에서 신선한 만나를 내려주셔서 배부르게 먹을 수가 있었고요. 저녁에는 하늘에서 또 메추라기가 내려서 그들의 진영에 떨어져 신선한 고기를 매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 사막의 추위를 물러가게 하셨고, 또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 사막의 그 더위를 피할 수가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석에서 시원한 생수가 터져나와서 목마름을 해결할 수가 있게 하셨고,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셨고, 그들의 신이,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도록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을 뒤쫓아온 그 애굽의 군대들을 홍해가 갈라지게 해서 수장시켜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린아이부터 노년에까지 가축들 하나도 손상됨 없이 홍해를 안전하게 건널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를 지날 때는 아말렉 족속과 암몬, 모압 이러한 주변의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게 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저들 가운데 강림하셔서 이제 십계명을 비롯한 그 율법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40년 광야 생활을 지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맥추절 감사 명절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 마땅한 일이었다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들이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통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첫 번째 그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완전하게 무너뜨리고, 그리고 가나안 일곱 족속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아브라함에게부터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서 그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국가를 세울 수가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목축을 이제 하면서 또 농사를 지으면서 이제 부족함이 없는 편안한 그러한 나라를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연말에 보리와 밀을 추수한 후에 수장절 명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출애굽하지도 않았습니다. 여전히 애굽의 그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광야 40년을 통과하지도 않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가나안 땅에 그 들어가서 일곱 족속과의 전쟁을 하지도 않았고, 또 그곳에 들어가서 또 농사를 짓지도 아니하는 그런 때에 하나님은 이미 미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월절 그리고 맥추절, 수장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을 지키면서 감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약속하신 대로 출애굽하게 하셨고 광야를 통과하게 하셨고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에 승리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해주신 은혜 때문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도록 기적을 일으켜 주지 않았다면, 홍해를 갈라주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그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 사막을 에서 지켜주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일곱 족속과의 전쟁에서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고 그 모든 족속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출애굽을 하고 어떻게 40년 광야를 통과하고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울 수가 있었겠습니까? 출애굽한 것도 광야 생활을 통과한 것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었던 것도 전적으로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그 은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덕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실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의 40년을 통과할 것을 아셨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을 물리치고 그곳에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세울 것을 아셨기 때문에 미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과 맥추절과 그리고 수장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명절을 지키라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미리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 3대 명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출애굽시켜 주시고 또 광야를 통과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게 하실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그 유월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을 지켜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3대 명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광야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틈만 나면 불평, 불만, 원망하면서 그리고 또 그곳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모세를 대적하고 또 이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그렇게 애를 썼습니다. 심지어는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 앞에 절을 했습니다.
결국 그랬던 출애굽 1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광야에서 태어났던 그 출애굽 2세대들은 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광야를 통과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우리도 코로나19 같은 바이러스 때문에 아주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혹여 내가 코로나에 감염되어서 잘못되지는 않을까? 혹여 우리 식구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까? 혹여 내 직장 사람들이 또 코로나에 감염되어서 직장 생활이 어렵게 되지는 않을까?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또 감염돼서 교회가 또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을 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직 출애굽하지도 아니하고 아직 광야를 통과하지도 아니하고 아직 가나안 땅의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인 그들에게 미리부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감사 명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 아직 코로나가 끝나지도 않았고 아직 변종 코로나가 우리나라에 아직 더 생기지도 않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전이지만 하나님은 마찬가지로 우리들에게 감사하라, 기뻐하라 그렇게 명령하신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 아신 것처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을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들을 이 세상에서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또 이 코로나 이 시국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이 광야 같은 세상을 통과하게 하시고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천국에 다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영광을 누리게 하실 것을 믿고 오늘 모든 것이 아직 해결되지 않은 어떻게 보면 불안한 이런 시국에서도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2020년을 마치고 이제 새로운 2021년 새해를 맞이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태복음 26장 46절 말씀으로 우리에게 일어나라, 그리고 함께 가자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의기소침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예배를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멀리하고 이런 신앙생활에 해이해질 것이 아니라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이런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고 일어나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2020년 갑작스러운 코로나 때문에 위축되었던, 의기소침했던, 무기력했던 그 자리에서 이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가자고 여러분에게 두 손을 내미실 때 여러분 주님의 손을 붙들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시는 2021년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홍해가 갈라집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사막의 추위와 더위를 얼마든지 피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먹고 마시고 입는 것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사단 마귀의 모든 시험과 유혹과 모든 그러한 공격들에게서부터 넉넉하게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2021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손을 잡고 함께 가자고 말씀하실 때 연초 새해 첫 시간부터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천국의 그 모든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여러분 가족들에게 여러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 혼자 이기적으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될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정말 예수 믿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이 불안에 떠는 가족들, 불안에 떠는 주변 사람들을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하나님 말씀으로 그들을 구원하며 또 축복하면서 살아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의 빛을 나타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때입니다. 바라기는 2020년 모든 두려움, 염려, 걱정들을 이 시간 떨쳐버리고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천국의 영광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나아가시는 2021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